외국인, 당신에게 한국어 욕설을 날린다면 그 뒤에 숨겨진 충격적인 진실. 외국인이 한국어 욕설을 던지는 그 순간, 한국 사회에서의 외국인과의 갈등. 최근 한국 내에서 외국인과의 갈등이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 있습니다. 특히 버스나 지하철을 이용할 때 혹은 길을 걷다가 외국인으로부터 특정한 한국어 욕설을 듣는 경험은 일부 사람들에게는 흉흉한 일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단순한 개인의 문제가 아닌 사회 전반에 퍼진 문제로 인식되어야 합니다. 언어의 힘과 그 이면. 욕설이란 언어적 소통의 일환으로서 그 본질은 해를 끼치려는 의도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이 한국어로 욕설을 던질 때 그것은 단순히 언어의 장벽을 넘은 공격 행위일 뿐만 아니라 그 이면에 감춰진 더 큰 진실을 드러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는 피해자에게 심리적 상처를 주고 사회적으로 고립감을 느끼게 만듭니다. 이러한 경험을 한 사람들은 자신이 사회에서 소외되고 있다고 느끼며 이는 불안과 스트레스로 이어집니다. 특히 피해자가 이러한 업무 및 사생활에서의 어려움을 겪게 될 경우 심각한 사회적 문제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흐름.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선 경향을 보입니다. 주변 사람들이 피해자를 향해 죽어 등의 불쾌한 말을 속삭이거나 멀리서 크게 말하는 상황이 자주 목격되고 있습니다. 이들 가해자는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심지어 어린이와 외국인까지 포함되며 그 규모는 지역사회로 뻗어나가 동네의 다수 큰 공원, 인천공항 등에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길가의 보행자와 해외여행 중에도 이러한 경험을 하게 되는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이러한 현상이 대중적으로 퍼지고 있다는 점은 매우 심각한 상황입니다. 사람들은 단순한 괴롭힘으로 치부할 수 있는 사건이지만 이는 피해자가 겪고 있는 지속적인 심리적 압박이 반영된 결과입니다. 생활소음과 괴롭힘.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발생하는 생활소음 그리고 그 안에 섞어진 불쾌한 말들은 피해자의 일상생활을 더욱 어렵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